안녕하세요. 신경쓰는 호랭이입니다. 오늘은 병화 할 거고요. 병화는 양화, 음화 중에서 양화에 속하고요. 물상적으로는 우리가 다 알고 있는 태양이라고 많이 표현을 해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물상적인 치화는 절대적으로 이 병화는 태양이다가 아니고 병화가 갖고 있는 특징을 가장 비유하기 좋은 대상이 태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병화라는 거는 뭘까요? 굉장히 뜨겁고 열이 많고 화기운이 굉장히 센 큰 양기운이겠죠. 그래서 병화를 우리는 양중의 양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또 태양은 두 개일 수 없고 하나뿐인 어떤 유일무이한 존재잖아요. 병화일간 아이들은 좀 자기중심적이에요. 자기중심적이라는 게 어떻게 들으면 이기적이다 이렇게 들릴 수도 있고 거만하다, 말이 안 통한다 이런 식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 말 그대로 자기중심적 에너지가 형성돼 있는 글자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만약에 이 자기중심적 에너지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드러나는 구조라면 사실 그런 성격도 충분히 가능은 하겠죠. 그리고 또 태양의 특징 중 하나는 어떤 게 있을까요? 누구는 많이 비춰주고 누구는 조금 비춰주고 누구는 안 비춰주고 누구 머리 위에서만 태양이 떠서 얘만 비춰주겠다 하는 이런 차별적 조명을 하지 않죠. 병화는 만인에게 똑같이 골고루 빛을 비춰주는 보편성을 갖고 있는 불이에요. 그래서 병화는 대체로 어떤 보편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고, 그 반대라면 다음 시간에 할 정화 같은 경우에는 물상적으로 촛불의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어떤 특수한 대상만을 집중적으로 조명해주는 그런 성격을 드러내는 글자예요. 그래서 병화는 보편적이고 정화는 특수성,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 볼까요? 병화는 일간 중에서 자기 색깔이 가장 뚜렷하다. 양 중의 양 병화는 주로 태양에 비유되곤 하는데 그만큼 독보적 존재감을 갖고 있다. 그래서 병화아이는 태생적으로 자기가 으뜸이라는 자존감을 타고난다. 이것이 과하면 과시욕, 잘 조절되면 사심 없는 공명심으로 드러난다. 바로 직전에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이고요. 이 그림은 이 친구가 병화일간인데 그 태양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대상이 자기보다 다 작고 아래에 있잖아요. 위에서 이렇게 봤더니 아, 귀엽다. 혹시 배고파? 이 친구들은 쭈루루루 앉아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죠. 쟤는 뭘까? 이런 느낌으로. 여기서 하나의 포인트는 <laughs> 이 캐릭터가 사실 제 딸인데 이름은 호골이고요. 얘가 호랭이입니다. <laughs> 뭘까? 어디서 많이 봤던 애 같은데 이 낯선 느낌 뭘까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앉아서. 이 그림은 좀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 이 병화라는 아이가 얼마나 노출을 즐기고 자기에 대한 프라이드가 높은지를 좀 간접적으로 <laughs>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비유를 든 건데요. 타인에게 두루 영향력을 끼치는 걸 즐기는 병화는 자칫 받아들이기에 따라 잘난 척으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병화는 잘난 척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병화 자신은 그게 잘난 척인지 <laughs> 모를 수도 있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얘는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정말 지잘난 맛에 사는 사람이구나 <laughs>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겠죠. 저는 진짜 병화 사람들을 만나면 그런 느낌 많이 받거든요. <laughs> 그게 과할 때는 당연히 이제 그 사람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고 어느 정도 자신감에 차서 좀 자기중심적인 세계관을 그렇게 형성하고 있는 사람들을 만나면 오히려 에너지도 받고 좀 부럽기도 하고 제가 좀 닮고 배우고 싶은 부분이 많기도 하더라고요. 저는 수일간인데다가 또 사주 전체적으로 수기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렇게 밝고 존재감 쩌는 사람들을 만났을 때는 오히려 잘 맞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건 그냥 제 입장이고요. <laughs> 보통 캐릭터가 강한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이랑 코드가 맞는 사람과 안 맞는 사람이 좀 갈리는 편이잖아요. 병화 같은 경우가 그런 것 같아요. 병화아이 입장에서는 자신이 최고이기 때문에 다른 이들을 이끌어주려는 배려의 마음에 더 가깝다. 얘 입장에서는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고 난 그냥 두루두루 똑같이 배려하는 거야. <laughs> 이렇게 따뜻하게 보살피고 배려해 준다는 건 좋은 거 아니야? <laughs> 약간은 이런 마인드죠. 그래서 이 병화 아이는 배고픈 친구들을 먹일 때도 이 프라이드 쩌는 얼굴 뚜껑을 열고 <laughs> 스프를 끓입니다. 아, 나 이만큼 잘났다. 나 이만큼 대단하다. 그냥 이런 의미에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고. 자고로 돌멩이 스프는 얼굴로 끓여야 제맛이지 돌멩이 투하해! 이렇게 하는 거죠. 돌멩이 스프는 그 아이들 동화책 내용에서 따온 그냥 소재예요. 전쟁 중에 병사들이 마을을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음식들을 뺏기지 않으려고 문을 꼭 걸어 잠그고 배고픈 병사들을 외면했더니 그 병사들이 아이디어를 내서 음식 재료가 없으니까 우리 돌멩이 스프라도 끓여 먹을까? 이 돌멩이 스프를 끓여 먹으면 정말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척 연기하면서 자기들끼리 돌멩이 스프를 끓이고 있으니까 그걸 몰래 듣고 있던 마을 사람들이 정말 들어보지 못한 맛있는 스프인 줄 알고 하나둘씩 모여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뭐 누구는 당근을 갖고 오고 누구는 호박, 누구는 고기 뭐 이렇게 꿍쳐놨던 음식들을 하나하나씩 꺼내와서 결국은 굉장히 맛있는 스프를 끓여서 모두가 나눠 먹고 행복해지는 그런 내용의 동화죠. 뭐 이 내용이랑은 무관합니다만 <laughs> 모든 사람을 똑같이 이롭게 한다는 의미에서 돌멩이 스프의 개념을 저는 갖고 와봤어요.
지도하고 교정하려는 속성을 가진 병화는 직업적으로는 교육자의 자질을 타고났다. 병화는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전파하고 교화시키고 선교하고 자기가 생각하는 바른 길로 사람들을 인도하고자 하는 이런 정신이 있어요. <laughs> 기본적으로 내가 옳다, 내가 맞다, 나를 따르라 이런 에너지잖아요. 그래서 직업적으로는 기본적으로 교육업이랑 잘 연결이 되는 에너지고, 주변에 갑목이나 을목 같은 인성의 에너지까지 있으면 목생화가 돼서 지적 에너지를 굉장히 고양시키거든요. 목생화 자체가 굉장히 밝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사람들한테 표현하고 뭔가 가르쳐주고 이런 역할을 굉장히 잘하는 병화가 될 거고요. 여기다가 어떤 식상의 기운까지 있으면 금상첨화겠죠. 식상이라는 건 말하고 쓰고 그리고 보살피고 이런 식으로 나를 표현하는, 나의 생각들을 밖으로 표현해내는 에너지니까요. 또한 자신을 잘 드러내는 밝은 에너지 때문에 연예인도 잘 맞는데, 병화는 자기를 드러내는 속성 때문에 연예인이나 이런 방송일도 잘 맞고, 연예인이 아니더라도 미디어에 노출되는 빈도가 높은 그 어떤 직업도 병화적 속성에 부합하는 직업군일 거고요. 그리고 또 병화는 자기 표현을 잘 하기 때문에 언론계통, 그리고 방송계, 또 어떤 예술계통 전반을 포괄하는 직업군에 잘 어울리는 에너지예요. 대체로 좀 노출되는 걸 꺼려하지 않는 화려한 에너지인 거죠. 병화의 에너지가 너무 강하면 겉은 화려하고 속은 공허한 삶을 살게 될 여지가 많으니 조절이 필요하다. 이 부분은 제가 일전에 인풋과 아웃풋이라는 음양에 대한 내용을 다룰 때 좀 언급을 드린 내용이기도 한데요. 그 인풋보다 아웃풋하는 에너지가 상대적으로 많이 강하게 되면 병증으로는 허무함으로 드러나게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반대로 음기가 강한 수기운이 많은 사람들은 우울증에 취약한 편이고요. 자기를 많이 노출시키고 에너지를 쏟아내는 삶을 살다 보면 사람들의 환호와 관심은 받지만 실제로 내면은 많이 에너지가 고갈돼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양과 음을 조절하는 기운이 좀 필요할 거다라는 내용이고요. 좀 자기보다 낮은 곳을 보고 배울 줄 아는 겸손함과 내면을 채우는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 그리고 병화의 또 다른 속성으로는 병화는 언뜻 보면 개방적이지만 알고 보면 꽤나 보수적인 기질 또한 병화의 특징인데, 인의 예지신 오상 중에 화는 예에 속하는 기운이고 병화든 정화든 화의 기운을 가진 아이들은 예의가 참 발라요. 특히 병화는 화르륵 하면서도 자기보다 나이가 많거나 좀 우대를 해드려야 되는 대상에게는 깍듯하게 예의를 지키는 사람들이 많고요. 그만큼 원칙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이런 기질은 세상을 훤히 비추고자 하는 병화의 전체성 때문이기도 하다라고 해요. 아까 말씀드린 보편성 같은 거죠. 뭐 하나를 편들지 않고 만인이 두루 편하고 만인에게 합리적이고 만인이 행복한 그런 기준을 찾고자 하는 게 병화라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처럼 개혁적이고 진취적이고 기존의 틀을 깨고자 하는 이런 특징보다는 안정적이고 두루두루 편안한 보수적인 기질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겉으로 봤을 때는 잘 웃고 화려하고 누구한테나 친절하고 명랑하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개방적으로 보입니다. 아까 그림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얘가 아까 배우였나 봐요. 이 안에서 그래서 트로피를 받았잖아요. <laughs> 어떤 백상예술대상 같은 걸 받았나 보죠. 그래서 호랑이 트로피를 받았는데 얘가 뭐라고 하죠? 이 모든 영광은 오늘의 저를 있게 한 지렁이에게 돌리겠다. <laughs> 얘는 지렁이를 좋아하는 캐릭터거든요. 듣고 있던 엄마가 화가 나서 왜야? 너를 여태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보살펴준 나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laughs> 화가 나서 이렇게 돌아보는 모습. 그리고 이제 이 집에 와서 트로피를 세워놓고 엄마라는 듯이 얘기를 하죠. 엄마는 집에서 밥하고 빨래나 해. 돈은 내가 벌어올 테니까. 엄마한테 이런 보수성을 발휘하는 거예요. 어떤 집안의 굉장히 가부장적인 아빠처럼. <laughs> 엄마가 뭐라 그래요? 딜. <laughs> 알겠어. <laughs> 좋아. 돈은 네가 벌어. <laughs> 이거는 그냥 단순히 웃기려고 <laughs> 제가 이런 멘트를 쓴 거고요. 병화 아이의 무엇보다 큰 장점은 긍정적이고 솔직한 성품, 뒤끝 없는 시원시원함. 병화는 일단 긍정적입니다. 밖으로 드러내는 걸 잘하는 사람들의 성품은 보면 생각이 복잡하지 않아서 대부분 긍정적이고 명랑한 사람들이 많죠. 화의 기운은 감춰지는 게 아니라 다 드러나는 기운이잖아요. 펼쳐지고 확장되고 분열하는 기운이기 때문에 이 속으로 파고드는 수의 기운과는 굉장히 반대적인 성향이죠. 그래서 이런 병화의 아이들은 보면 솔직한 사람들이 많고요. 그리고 할 말 다 했으니까 당연히 뒤끝이 없고 시원시원하겠죠. 다만 그 할 말을 다 한다는 게 뭐겠어요? <laughs> 상대방 입장을 그만큼 섬세하게 배려하는 차원에서는 좀 멀어져 있다. <laughs> 자기 입장에서 할 말을 다 하는 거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소극적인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기가 빨려요. 이런 거침없는 태도가 부담스러울 수 있다. 당연히. 그래서 좀 스스로를 잘 돌아보고 조절하는 힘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고민이 필요하다. 병화는 선을 좀 잘 넘는다는 거예요. 조금 과해요. 자기를 누르지 못하고 사방팔방 펼쳐지기만 하는 기운의 병화라면 상대방한테 상처도 많이 주고 또 예측하지 못한 어떤 사고도 많이 치겠죠. 근데 또한 외강 내유한 병화 아이들은 의외로 여린 마음의 소유자가 많다. 병화는 외강 내유해요. 겉으로 센 척을 많이 하니까요. 내가 다 알아. 내가 짱이야. <laughs> 내가 너 책임질게. 나만 따라와. 이런 에너지의 아이들이기 때문에 자기의 의견이 반대에 부딪히거나 자기의 존재가 부정당한다고 느끼거나 어떤 의미에서든 자신의 뜻을 거스르는 어떤 에너지를 마주하게 되면 병화 아이들은 의외로 굉장히 상처받는 존재들이에요. <laughs> 생각이 막 복잡하진 않지만 이렇게 모든 사람들이랑 잘 지내고 즐겁고 명랑하기를 추구하는 성격이 강하다 보니까 오바를 좀 많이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회생활이라는 게 어때요? 자기 같은 사람만 있는 게 아니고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E보다는 I가 많죠. <laughs> 외향적인 사람들보다는 좀 내향적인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 그렇게 계속 나대다가 혼난다. <laughs> 이런 협박을 받았을 수도 있고 <laughs> 좀 이 뻗어가는 에너지를 제압당하는 그런 상황의 경험치가 계속 쌓여가겠죠. 그래서 그만큼의 상처를 감추고 있기도 하기 때문에 의외로 여린 감성의 소유자들이 많다. 그런 것들을 염두에 두어야 한다는 거고. 그러니까 보여지는 게 꼭 다가 아닐 수도 있다. 그런 의미죠. 그림의 내용은 저희 딸이 예전에 아토피가 있었어요. 지금은 많이 나았는데 아토피가 있어서 맨날 긁고 하니까 제가 막 못 긁게 하고 먹는 것도 굉장히 제약하고 했단 말이죠. <laughs> 그래서 얘가 엄마한테 이렇게 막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엄마가 나 간지러운데 못 긁게 하고 밥도 천천히 먹는다고 구박하고, 이건 아침에 어린이집에 늦으니까 <laughs> 피자, 순대, 초콜릿도 다 매운 거라고 뻥치고 못 먹게 했어도 그래도 엄마를 사랑해. <laughs> 군자니까. <laughs> 이렇게 자기의 마음을 솔직하게 시원시원하게 엄마한테 표현을 하는 병화 아이의 모습입니다. <laughs> 이거는 찔림의 눈물이겠죠? 자, 병화 특징 정리하겠습니다. 뚜렷한 존재감, 좌충우돌. 아까 말씀드렸죠? 병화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고 에너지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열정적이고 그래서 좌충우돌을 많이 겪어요. 본인의 강한 에너지를 다루는 이 삶에서의 과정이겠죠. 솔직하고 뒤끝 없고 긍정적이고 명랑하지만 감정 기복이 좀 있다.
본인의 에너지는 굉장히 자기중심적인데 세상이 자기한테 맞춰서 돌아가지는 않잖아요. 무수한 반대에 부딪히고 자기를 부정당하는 어떤 상황에 맞닥뜨릴 거예요. 그리고 좀 들떠 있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펼쳐지는 에너지다 보니까 웃고 떠들고 어울리고 하다 보니까 자기의 진짜 에너지를 넘어서서 오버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up and down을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원칙과 예의, 경쟁과 서열은 뭐냐면 병화는 예의를 중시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어떤 서열 구조에 피라미드식 마인드가 있거든요. 솔직하고 자유분방하지만 어떤 관계에서도 꼭대기는 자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기본적인 병화의 에너지가 경쟁과 서열을 중요시한다는 거고요. 당연히 개개인의 가치관과 경험치에 따라서 이 가치를 벗어난 병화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외강 내유, 겉은 개방적이고 속은 보수적이고 그리고 단순하고 저돌적이다. 강한 열정으로 뭔가 일단 부딪히고 본다, 이런 똘끼 마인드가 있거든요. <laughs> 당연히 이 병화가 사주에서 기운이 센가 약한가의 차이가 분명히 존재하고요. 병화 주변에 금수가 많아서 이 양기가 많이 다운되고 눌려 있다면 병화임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조용한 성격의 병화도 많고요. 이 병화 기운이 좀 강하면 당연히 웃음도 많고 톤도 좀 높고 사람 잘 가리지 않고 잘 들이대는 <laughs> 이런 적극적인 성격의 병화들이 많겠죠. 그리고 이런 병화들이 얘기하는 걸 잘 들어보면 뭔가 이렇게 말을 재밌게 잘 하고 이것저것 끌어와서 굉장히 화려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집중해서 들어보면 좀 중구난방인 경우가 <laughs> 굉장히 많아요. 이런 화기운이 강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가 즉흥적이고 좀 산만하다는 게 있고, 그리고 생각이나 감정을 거침없이 표현하다 보니까 대화가 주제에서 자꾸 벗어나는 거죠. 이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다른 얘기에 또 심취해서 하고 있고, 또 그 얘기를 하기 위해서 다른 걸 끌어오다 보니까 또 막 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 그런 얘기가 재밌어요. 주목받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주목을 받으면 받을수록 그 기를 받고 자신감이 살아나잖아요. <laughs> 수의 기운이 많은 저랑은 굉장히 반대되는 에너지예요. 저는 누가 여럿이 저를 쳐다보고 있으면 쫄보가 되거든요. <laughs> 나서는 거 싫어하고 어디 나가서 발표하는 거 싫어하고 자기소개하는 거 싫어하고 막 그래요. 유튜브 할 때도 얼굴을 내놓지 않잖아요. 저는 굉장히 부끄럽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병화까지 했고요. 한 가지 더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병화라는 글자를 봤을 때는 병화가 강한가 약한가를 좀 살펴봐야 하고요. 병화가 강한 조건에는 아래로 사화라는 병화의 뿌리가 있거나 위로 갑목이라는 목생화를 잘하는 이 갑목 글자를 봤을 때, 혹은 이제 아래로 인목이라던가, 그러면 이제 병화가 아, 좀 강한 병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근데 이제 뿌리가 없이 이 천간에만 병화 글자가 좀 즐비하게 있다거나 병정화가 그랬을 때 이제 화기가 많다고는 할 수 있지만 화기가 강하다고는 할 수 없는 이런 차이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구분할 필요가 있는데, 병화가 약한 경우라면 당연히 이런 글자들이 없고 주변에 금수가 많을 때겠죠. 그럴 때는 병화가 약하기 때문에 오히려 나서고 주도하고 적극적으로 뭔가를 해나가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다운돼 있을 여지를 감안하셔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럴 때도 일간이 병화일 경우는 병화적 욕망을 갖고 있는 사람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기회가 되면 자기를 드러내서 좀 인정받고 주목받고자 하는 이 욕망이 좀 숨겨져 있는 그 부분을 살펴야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운에서 이 병화를 강화하는 어떤 글자가 온다거나 화기운을 지원하는 글자를 만나게 되면 조용하던 아이가 굉장히 자신감 있어지고 자기 주도적으로 뭔가를 해보고자 하는 이런 기운을 쓰게 되기 때문에 주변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 수 있겠죠. 말 잘 듣고 차분하던 애가 갑자기 주변을 거스르고 자기 마음대로 뭔가 해보고자 하는 기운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병화 주변에 목이나 을목이 있다는 것은 화의 기운이 약해지지 않게 계속 땔감이 들어오는 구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용어적으로는 목화 통명이라고 해서 좋은 구조로 봅니다. 목생화는 자기의 아이디어나 어떤 시작점으로부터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목생화가 잘 되는 명들은 보면 사회성이 발달을 하고 예술성, 펼쳐지는 기운이기 때문에 미술이나 디자인이나 이런 계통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고, 건강적으로도 혈액순환이 잘 된다, 이렇게도 유추를 해볼 수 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배우 중에서 화기운을 굉장히 많이 갖고 계신 분 중에 하나가 손석구 배우가 계신데 <laughs> 손석구 배우의 사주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일단 병인일주고요. 그리고 옆에 제 기억에는 갑인 월주가 있었고 연주가 계해였어요. 수생목, 목생화가 굉장히 잘 되는, 그래서 이 화기운이 자기를 중심으로 굉장히 발달돼 있는 이런 사주 구조죠. 제가 뭔가 뜻을 이루어내는 이런 기운이 굉장히 강화되어 있는 사주라고 볼 수 있고, 실제로 어떤 인터뷰를 보니까 하고 싶은 거 다 했더라고요. <laughs> 군인도 했다가 농구선수도 했다가 배우도 했다가 또 배우를 시작한 나이가 그렇게 어리지 않았음에도 이렇게 대스타가 돼서 어떤 성공 반열에 올랐잖아요. <laughs> 내가 원하는 욕망을 성공적으로 키워가는 이런 에너지가 잘 짜여진 사주로 보고요. 손석구 씨와는 좀 다른 결을 갖고 있는 병화 중 한 명이 또 정국 씨가 있어요. BTS의 정국 씨 사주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연주가 정축, 원래 사주는 연주부터 쓰는 거거든요. 정축, 그리고 무신, 그리고 병오. 이 시간은 몰라요. 일단 일주까지만 봤을 때 이 사주는 일주가 병오 기둥이에요. <laughs> 세죠. 병인으로 센 것과 병오로 센 것의 차이는 뭐냐면, 병인은 일지가 인성이기 때문에 뭔가를 계속 배우고자 하고 선생님이나 뭔가 자기를 가르쳐주는 사람들에 대한 기본적인 리스펙이 있어요. 오히려 좀 보수적이고 교조적이고 지적 역량에 대한 어떤 갈망, 자기를 지원하는 땔감이 바로 밑에 있으니까 점점 불이 커져가는 형국에 이런 형태의 어떤 자신감 있는 병화라면, 정국 같은 경우는 병오잖아요. 간여지동으로, 물론 이제 오화가 겁재긴 하지만 오행으로 봤을 때는 동일하게 화기운으로 이루어진 순일한 화의 기운만으로 이루어진 나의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냥 이거는 근자감 같은 거예요. 어떤 근거는 없지만 내가 뭐 많은 걸 알아서 뭔가를 많이 배워서 공부를 많이 해서 이런 자신감이 아니고 그냥 기본적으로 나는 잘났어. <laughs> 나는 뭐든 잘 해낼 수 있어. 나한테 덤비면 죽는다. <laughs> 뭐 이런 열정이기 때문에 병인과 병오는 둘 다 강한 화의 에너지임에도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이제 정국 씨 같은 경우에 이 주변에도 다른 목기운은 없잖아요. 이런 사주는 보면 스스로의 힘으로 뭔가 잘 해내려고 하는 이런 도끼가 있어요. 병인 일주로 돼 있으면 뭔가 계속 배우려고 하고 자기가 어떤 부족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을 계속 채우려고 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1부터 10까지의 과정을 지나서 완성되어 가는 형태의 병화가 됩니다. 이런 부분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조금 더 다른 명식들을 소개하면서 같이 사주 통변을 해보는 시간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음 시간에는 정화할 거고요. 더운 주말 잘 보내시고 8월 7일이 입추더라고요. 드디어 이제 가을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입추 전에 영상 업로드를 할 수 있을지 확신은 없지만 <laughs> 가능한 한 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제 입추에서부터는 신월이 시작이 되거든요. 올해 갑진년에서 이번 8월달 임신월은 좀 의미가 남다른 부분이 있어요. 기해년부터 계묘년까지 이렇게 질질 끌고 오던 수의 기운을 드디어 이제 좀 정리하고 마무리하고 매듭을 지어서 내년 을사년의 화의 기운으로 나아가는 단계, 전환의 기점이 되는 월이 올해 갑진년 임신월의 어떤 의미이거든요. 지금까지 수의 기운을 거쳐오면서 몸과 마음이 많이 무거워지고 일도 좀 막힘이 많고 잘 풀리지 않던 분들은 아마도 내년 을사년부터 이 화의 기운을 받으면 좀 풀려가는 사주들이 많을 거예요. 이번 달부터 어떤 계획을 잘 세워서 내년에 뭔가 추진하고 만들어가는 것들의 어떤 바탕이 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잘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